아, 이게 다목적 배합기라고 써 있는데요. 아, 사료, 이 축산농가들에서 이제 사료 배합할 때, 에, 쓰기도 하지만은 저는, 어, 요 피트모스, 피트모스가 이걸, 어, 건식으로 이렇게 딱딱, 딱딱하게 오기 때문에 이게, 이게 물에 젖으면 들지도 못하지만은 이 이백오십 리터짜리 피트모스를 이제, 어, 깨서 쓰려면은 굉장히 힘들어요. 엄청 딱딱해서. 그래서, 어, 몇 년 전에 요 배합기라는 거를 들여와서, 들여와서 쓰고 있는데 너무 편리하고 좋아요. 너무, 너무, 너무 편리하고 좋아. 여기에다가 내가 배합하고 싶은 거를, 섞고 싶은 거를 다 집어넣어서 이렇게, 어, 돌리면은 지가, 어, 이 안에서 이렇게 돌면서 다 섞어줍니다. 이거 한 삼, 사 분만 돌려도 완벽하게, 완벽하게 섞여져요. 이렇게 해서, 어, 얘네들을 이 앞에서, 앞에 배출구가 있죠. 또 배출구에서, 배출구를 통해서 받아가지고, 어, 이렇게 푸대, 비료푸대에다가 따로따로 하나씩 담아가지고 이제 농장에 날라서, 어, 쓰기도 하고, 분갈이용으로 쓰기도 하고, 뭐, 다 씁니다. 이제 배합하고 싶은 거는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넣으면 돼요. 내가 퇴비를 더 넣고 싶다 하면은 퇴비를 더 넣고, 어, 퇴비 안 넣고 그냥, 어, 무비 상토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유기물하고, 저는 보통 이제 소나무 우드칩하고 피트모스를 섞어서, 어, 분갈이 용도로 쓸 때는 이제, 예, 그렇게 섞어서 비료는 조금만 넣고 유박비료는 조금만 넣고 쓰고, 에, 이제 정식용으로 쓸 때는 유박비료를 조금 더 넣고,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우드칩하고, 어, 이 피트모스하고 배합 비율은 보통, 에, 저는 이제 우드칩을 좀 많이 넣어요. 어, 피트모스 한 포대에 우드칩 약 한 두 포대 분량 정도? 어, 이렇게 해서, 어, 섞으면은, 에, 요 보통 비료 포대로, 이런 비료 포대로, 어, 약 한, 약 한 열두 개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받아가지고, 요 입구에서 이제 받아가지고 쓰는데 열두 개 정도 나와요. 그럼 열두 개면은, 예, 반씩만 넣어도, 푸딩이 이제 반 정도만 넣고 해도 되니까, 아, 한 스물네 그루를 어, 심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피트모스 한 포대에다가 한 포대 가지고 어떻게 보면, 예, 블루베리 이십사 주를 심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더 많이 넣으면 좋지만은, 예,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부족한 부분은 나중에 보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다목적 배합기를, 어, 보조사업으로 받아다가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데, 이거 아니었으면 블루베리 농사 못 칠 뻔했어요. 엄청 피트모스 깨서, 어, 다른 유기물하고 펄라이트나 뭐 이렇게 섞어서 쓰는 작업이 너무 힘들거든요. 너무 힘들어서 이게, 예, 굉장히 유용하고 좋더라고요. 이게 블루베리 농가들은 이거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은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.